안녕하세요. 오늘은 새우젓을 넣고 가지 호박 볶음 할게요. 호박 하나는 반으로 잘라서 어슷하게 썰어주세요. 가지도 똑같이 반으로 잘라서 어슷하게 썰고요. 대파 반 개 쫑쫑쫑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, 홍고추, 청고추 한 개씩 쫑쫑 썰어주고요. 마늘 3톨을 칼 자루를 이용해서 이렇게 찧어서 사용을 해봤습니다. 팬에 식용유를 2큰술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약불로 해주세요. 썰어 놓은 파, 마늘 넣고요. 파기름과 마늘기름을 낼 거예요. 여기에 고춧가루를 한 큰술 넣어서 고추기름까지 내주고 이걸로 이제 볶을 건데요. 불은 꼭 약불에 하세요. 고춧가루가 타니까요. 자글자글하게 고추기름이 나오는 것까지 확인하시면 불을 중불로 올리세요. 그리고 썰어둔 채소 넣어서 이제 볶을 거예요. 볶을 때는 양손으로 퍼 올리듯이 밑에 있는 고추기름이 잘 섞이도록 볶아주시면 좋아요. 볶는 중간중간에 양념을 넣어서 계속 볶아줄 거예요. 약간 볶아졌다 싶을 때 간장 1큰술 반 넣고요. 새우젓 1큰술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계속 볶아주세요. 볶다가 후추도 좀 넣어주고요. 그리고 가지가 익을 때까지 볶아줄 거예요. 호박이 익을 때까지 볶으면 가지가 너무 물러지니까 가지가 익었다 싶으면은 불을 약불로 내리고요. 청양고추 썰어둔 것 넣고요. 이제 잔불로 호박을 익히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호박도 적당히 익었고요. 가지는 촉촉하게 양념이 잘 스며들어서 맛있는 볶음이 된답니다. 이때 한번 먹어보고요. 싱겁다 싶으면은 새우젓이나 진간장으로 입에 맞게 간을 맞추면 되고요. 맨 나중에 참기름 한번 둘러주시고요. 이제 마무리가 다 됐습니다. 깨 좀 뿌려주면 더 보기도 좋겠지요. 오늘 가지 하나, 애호박 하나로 새우젓 넣고 이렇게 맛있게 볶아 봤는데요. 밑반찬 한 가지가 맛있게 만들어졌습니다.
여러분들도 요즘 가지 호박 많이 나오니까 맛있게 한번 볶아 드세요. 만약에 새우젓이 없다면 까나리 액젓이나 참치액으로 해도 됩니다.